이 영상을 본다면 복을 누릴 준비를 하여라. 만물이 소생하는 사월, 하늘의 이치와 땅의 기운이 교차하여 운명의 물줄기가 바뀌는 때라. 명리학의 밝은 명인들 말씀하시길 공궁지세도 하늘의 뜻 앞에선 복으로 전환되나니 때를 아는 자 그 복을 거두리라 하였도다. 사주팔자에 있어 대운의 흐름이 반전되는 시점이 곧 이 사월이며 특히 그군을 딛고 일어설 복된 삼인이 있으니 그들의 팔자엔 천간의 변화와 지지의 순환이 조화를 이루어 마침내 재성과 관성이 크게 드러나게 되리라. 지금껏 고생 많았던 자들 중 뜻밖의 귀인이나 소문난 기회가 다 막혀있던 길이 열리며 그동안 쌓은 경험과 노력이 응축되어 드디어 큰 성취로 꽃피게 될 것이니 이는 단지 운만이 아니라 하늘이 정한 순리라 하겠도다. 옛말에 하늘은 덕 있는 자를 굶기지 아니한다 하였으니 드디어 그 빛을 발할 자 누구인고. 이 띠가 궁금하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그 복을 누릴 이들이라 함은 바로 쥐띠, 원숭이띠, 돼지띠인 것이니라. 만약 이 중에 해당한다면 하늘의 뜻을 믿고 성심껏 노력하여 복을 누릴 준비를 하심이 옳으리라.